기존 그 내연기관차 산업에서 그 자동차 회사의 힘은 막강했습니다. 그러나 이제 전기차 시대로 돌아오면서 그 가치 사슬이 바뀌면서 자동차 회사들의 그 영향력도 어, 파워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. 그 리튬이나 코발트, 망간, 또 니켈 등 이런 원재료에 대한 불안감도 엄습하고, 과연 전기차 가치 사슬이 제대로 될 것이냐, 또는 테슬라나 현대자동차, 뭐 도요타 같은 이 메이저 업체의 마음대로 될 것이냐, 이것은 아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전기차 산업 가치 사슬을 자세히 보면 그 중국의 그 간펑 리튬 같은 원재료 회사가 있고, 그 다음에 씨에이티엘이나 엘지화학 등 배터리 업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전기차를 만드는 그 완성차 업체가 있습니다. 사실 그동안 내연기관차 산업은 그 완성차 업체 중심이긴 했습니다. 물론 대당 가격도 비싸고 어느 정도 또 브랜드 파워가 갖추지 않거나 아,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면 소비자에게 접근하기 어려웠고요. 기술적으로도 그 엔진이나 차체를 설계하거나 생산한다는 것은 막대한 돈이 들고 아, 신생업체가 뭐 뛰어들기가 쉽지 않았습니다. 부품업체들은 일 차, 이 차, 삼 차까지 나눠서 그 완성차 업체가 원하는 스펙과 가격을 맞춰야 하는 게 일반적이었고요. 그런데 지금 모든 그 테슬라를 비롯해서 주요 메이저 업체들이 전기차로 진행을 한다고 하고, 또 유럽은 이천삼십 년 이후에 내연기관차를 만들지 않는다고 합니다. 이런 상황에서 그 상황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. 과거의 어떤 주종관계가 재료업체와 그 부품업체, 완성업체 사이의 그 힘의 균형이 바뀌고 있고요. 아직은 그 갑이 완성차 업체인 걸로 보이나, 어, 배터리 업체의 그 협상력도 일반적인 부품사보다 강해지고 있고요. 또 리튬 업체가 그 배터리 업체에게 행사할 수 있는 영향력도 세진다고 합니다. 대한민국 최강 현대기아차의 그 공급망 관리 리스크를 그 확대하는 상황에 그 대응하기 위해 그 전사적인 그 협의체를 신설한 걸로 알려져 있고요. 또 중국의 그 비와이디는 버스용 이 차 전지 공장을 브라질에 설립했고, 그 오시스 에너지도 그 미나스 젤라이드 주이스 지포라의 그 자동차용 배터리 공장을 아, 건설하는 걸 검토했다고 합니다. 브라질의 그 대표적인 배터리 회사 모우라 박테리아 자동차용 이 차 전지 공장을 아, 브라질에 건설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사실 브라질은 자국의 광산 합금 공장이 많아 원료 조달이 용이하고 연방정부, 주정부도 투자기업에 많은 인센티브를 제공한다고 합니다.
전기 자동차 생산량만 일정 수준에 도달하면 브라질 내 이차 전지 산업은 급격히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리튬 하면 중국의 그 간펑 리튬이라는 회사가 있죠. 그 전기차 배터리 산업의 그 리튬 채굴과 재련이 주사업인데요. 최근에는 그 리튬 이온 전지 이 차 전지를 직접 생산하기도 한다고 합니다. 매출에서 그 이 차 전지가 차지하는 비중은 이천십팔 년 칠 퍼센트였는데 이천십구 년에는 그 십일 퍼센트로 늘어났고 작년에는 이십삼 퍼센트까지 뛰었다고 합니다. 물론 이제 원재료 리튬보다는 가공품인 배터리가 아무래도 수익률이 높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이익도 점점 높아지는 추세고요. 간펑 리튬이 이천 년에 설립됐는데 세계 일 위 미국의 앨버말도 천구백구십사 년에 설립됐을 정도로 리튬 산업은 아, 역사가 길지 않습니다. 이 위는 칠레의 에스큐엠이고요. 지금은 전기차 배터리가 리튬의 그 주요 수요처였지만 처음에는 그 휴대폰 배터리에 많이 쓰였습니다. 아, 여기서 그 지엠은 저 호주 글렌코어 피엘씨와 배터리에 사용할 그 코발트 공급 계약을 맺었다고 하고요. 또 지엠은 올해 공개한 그 전기 픽업트럭 쉐보레 실버라도와 지엠씨 허머에 들어갈 차체 개발 배터리에 이 코발트를 사용한다고 합니다. 글렌코어는 이미 테슬라, 비엠더블유와도 그 코발트 공급 계약을 체결했고요. 미국 포드는 그 호주 광물기업 레이크 리소스와 아르헨티나에서 생산되는 그 리튬을 그 매입하는 사전 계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. 테슬라는 뭐 리튬을 채굴하기 위해서 화성에 보낸다고 하는 그런 소리도 있지만 그거는 이삼십 년 후가 될지 모르지요. 아무튼 그 테슬라도 그 호주 광산업체 그 키드먼 리소스와 그 리튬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또 세계 이 위 그 칠레 에스큐엠사와 협력해서 호주 서부의 리튬 광산을 개발 중입니다. 사실 전기차 배터리용 리튬 공급은 이천이십일 년 이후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. 앞으로 시장이 폭발적으로 커지는 상황에서 광산 개발도 굉장히 커지는 것 같습니다. 그 전기차에서 좀 늦게 출발하는 그 도요타는 일본 정부의 지원을 얻고 그 호주 리튬 업체 아, 오로코브레와 그 지분 십오 퍼센트를 이억 오천만 달러에 인수하면서 이제 지분 인수 방식으로 안정적인 소재 판로를 확보하고 있고요. 독일의 그 폭스바겐은 세계 양극재 일 위 업체인 그 벨기에 유미코어와 합작사를 세우기도 했고요.
아무튼 그 전기차 업체 일론 머스크 씨이오는 리튬 가격이 미친 수준으로 뛰어오르고 있기 때문에 리튬 가격이 진정되지 않으면 아, 직접 채굴 정제 사업에 진출해야 한다고 호언했습니다. 주요 기업들이 그 앞다퉈 그 리튬 확보에 나서면서 그 리튬 가격은 급등세를 보이고 있고요. 이천십육 년부터 이 년간 가격이 그 두 배 이상 올랐는데 앞으로 몇 배가 더 오를지 모르겠습니다. 리튬 가격은 지난달 기준으로 그 톤당 이만 팔천 달러 선에 거래됐는데요. 골드만삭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세계 그 리튬 수요가 지금의 네 배 수준으로 증가할 것으로 봐서 가격은 네 배 이상 혹은 열 배까지 오를 수도 있는 환경인 것 같습니다. 사실 리튬이 그냥 일반 석탄처럼 광산에서 캐서 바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염전처럼 그 염호를 만들어서 최소한 이 년 정도 그 물을 증발시킨 다음에 그 원자재를 또 이 갖고 와서 그 처리를 해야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게 단점입니다. 아무튼 리튬, 코발트, 망간, 니켈 모든 원자재 산업이 아, 폭등할 조짐을 보이고 있고요. 아마 자동차 회사들도 속이 좀 많이 아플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그 최상위에 있던 자동차 회사들이 아마 먼저 나서서 광산을 개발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대한민국 그 엘지나 에스디아이나 에스케이온 배터리 회사 관계자 여러분, 그리고 현대기아자동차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합시다. 감사합니다.